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7월 21일 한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드러내요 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눠볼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다니엘 2장 47절 말씀입니다. 성경책에 있는 친구들 찾아주시고요. 없는 친구들은 앞에 나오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왕이 다니엘에게 말했습니다. 너희 하나님은 모든 신들 가운데서 가장 위대하시며 모든 왕들의 주가 되시는 것을 알았다. 내가 이 비밀을 네게 말했으니 네 하나님은 참으로 비밀을 밝히 나타내는 분이시다. 아멘. 예, 다니엘서 2장 말씀에 보게 되면은요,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그런데 자기가 꾼 꿈이 어떤 꿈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그 나라의 그 잘하는 지식인들, 뭐 박수나 무당이나 이런 사람들, 그 당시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좀 높은 그런 지혜자의 그런 위치에 있었거든요. 그런 자들을 불러서 내가 꾼 꿈과 그 해석을 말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다른 사람의 꾼 꿈, 우리 친구들 알 수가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 신하들이 이제 그 박수라든지 그런 지혜자들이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알 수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느부갓네살 왕이 그 나라에 있는 모든 그런 지혜자들을 다 죽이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때 이제 다니엘이 나타나서 하나님께 여쭈어보고, 그래서 그 느부갓네살 왕의 꾼 꿈이 어떤 꿈인지, 그리고 그 꿈이 어떻게 해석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느부갓네살 왕 앞으로 가서 이제 이야기하는 그런 모습이 이제 다니엘서 2장의 전체의 스토리입니다. 이야기인데요. 그러면서 이제 그 다니엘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그 느부갓네살 왕이 했던 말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에게 느부갓네살 왕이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하죠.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위대하다. 모든 왕들의 주가 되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하나님, 내가 섬기는, 다니엘 내가 섬기는 그 하나님이 참으로 비밀을 밝혀내는 분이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 다니엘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과 한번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이냐면은 2번 질문에 있는 것처럼 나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내 삶이라든지 내 말을 듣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그런 모습 혹시 우리 가운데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한다면은 우리의 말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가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이거든요. 그래서 과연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친구들과 목사님 삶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을 내가 살고 있는지, 아니면 반대로 하나님을 좀 욕되게 하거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도록 그렇게 요즘에 그런 일들이 좀 있었잖아요. 좀 불미스러운 그런 일들 때문에 있었는데 혹시 그런 모습은 없는지, 오히려 내 모습을 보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고 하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부정하는 그러한 일은 없는지 한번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친구들의 말과 우리 친구들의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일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목사님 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에서 느부갓네살 왕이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했던 것처럼 내 친구들, 내 주변 사람들이 나의 말과 행동을 통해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도록 나를 사용해 주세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친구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더운데 건강 조심하시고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사랑합니다.